여보세요.
멈춰.
멈춰? 왜? 혹시 후진하면 나래 있는 거 아이가? 얼굴 보이네. 나래는. 난 진짜 여자 보는 눈이 있어.
이거 몰라. 사랑해. 잠시만요.
하지마! 아, 하지마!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잡았습니다. 제가 신고하세요. 유튜브 댓글. 나래 시끄러! 나래 시끄러!
문신. 넷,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지마.
눈.
그만하니까.
설마 이거 먹을래?
조용히. 아야, 밟지 마세요. 이걸로 12,000원 충전해. 지금 현금 이거밖에 없어요. 충전해. 돈을 넣고.
떡볶이나 먹을까? 아, 느끼한 까르보나라 막 이런 거 먹었단 말이야. 날 떡볶이지.
달달스 컨셉 잡을 수 있었는데.